오늘은 우리 식탁에 빠질 수 없는 채소, 양파에 대한 흥미로운 이야기와 함께 양파를 방 안에 두는 것에 대한 오랜 속설과 그 뒤에 숨겨진 과학적 진실을 깊이 있게 파헤쳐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양파가 우리 몸에 얼마나 이로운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정보들 중에는 어떤 오해가 숨어 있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지금부터 그 모든 궁금증을 명쾌하게 해소해드리고 양파의 진정한 가치를 재조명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양파가 우리 몸에 왜 그렇게 탁월하게 좋은지 그 놀라운 효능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양파는 그 자체로 하나의 천연 종합 영양제라고 불릴 만큼 실로 다양한 건강 증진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알려진 대표적인 효과는 바로 뛰어난 살균 작용입니다. 양파에 풍부하게 함유된 특정 성분들, 특히 알리신과 류아프로필렌 과 같은 유기황 화합물은 강력한 살균 및 항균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속의 유해 세균과 바이러스의 활동을 억제하고 물리치는 데 결정적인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흡기 계통의 감염을 예방하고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여 건강한 장 환경을 유지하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감기나 독감이 유행하는 환절기에는 양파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면역력을 강화하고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하는 데 분명히 이로울 것입니다. 이는 양파를 직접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의 내부에서 그 진정한 효능이 발현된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양파의 혈액 건강 개선 효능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양파는 예로부터 피를 맑게 하는 채소라는 영광스러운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양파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관 내 혈전 피떡이 생성되는 것을 효과적으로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양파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크게 기여하여 고혈압, 동맥경화, 심근경색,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을 현저히 감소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평소 식단에 양파를 꾸준히 포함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몸의 핵심 기관인 심혈관계를 건강하게 지키는 데 지대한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 이는 현대인의 건강관리에 있어 매우 중요한 메시지이므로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건강한 혈액은 건강한 삶의 기본 전제입니다. 나아가 양파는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 효소의 생성을 촉진합니다. 신진대사가 원활하다는 것은 우리 몸이 음식물을 에너지로 전환하고 노폐물을 효율적으로 배출하는 과정이 원활하게 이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곧 전반적인 신체 기능의 향상과 활력 유지에 필수적인 부분이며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미칩니다.
양파를 섭취함으로써 몸의 에너지 대사를 최적화하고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귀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 몸의 자연 치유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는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양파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위한 매우 효과적인 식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양파에 함유된 특정 성분들, 특히 퀘르세틴과 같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체내 지방 분해를 촉진하고 우리 몸에 축적된 불필요한 노폐물과 독소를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고지방 식단을 섭취할 때 양파를 함께 먹으면 지방의 흡수를 억제하고 소화를 돕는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어 체중 관리에 큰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체중 감량을 목표로 한다면 양파는 식단에서 절대 빠져서는 안 될 중요한 전략적 재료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포만감을 주면서도 칼로리가 낮은 양파는 다이어트 식단에 최적화된 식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몸에 헤아릴 수 없이 좋은 양파. 그렇다면 많은 분들이 오랫동안 궁금해하셨던 양파를 잘라서 방 안에 놓으면 좋은 점에 대한 이야기로 이제 심도 있게 넘어가 볼까요? 아마 한 번쯤은 독감 예방을 위해 혹은 집안의 공기를 정화하기 위해 잘라놓은 양파를 방에 둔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과연 이러한 오랜 속설이 과학적으로 타당한 근거를 가지고 있는 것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안타깝게도 방 안에 잘라놓은 양파를 두는 것이 공기를 정화하거나 독감을 포함한 질병을 예방한다는 과학적인 근거는 현재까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양파의 강력한 살균 효과를 근거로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지만 앞서 강조했듯이 양파의 살균 효과는 양파를 직접 섭취했을 때 우리 몸의 소화기관과 혈액 내에서 발휘되는 생리적인 효능입니다. 양파에 함유된 휘발성 성분들이 공기 중의 바이러스나 세균을 흡착하거나 무력화시켜 독감을 예방한다는 주장은 과학적으로 입증되지 않은 비과학적인 속설에 불과합니다. 바이러스는 살아있는 숙주 세포 안에서만 증식하고 활성화되며 단순한 식물체가 공기 중의 바이러스를 흡수하거나 완전히 파괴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또한 이러한 믿음은 천구백 년대 초 스페인 독감 당시 민간요법에서 유래한 것으로 추정되지만 그 효능에 대한 과학적 증명은 이루어진 바 없습니다. 오히려 자른 양파를 실온에 너무 오랫동안 두게 되면 양파 자체의 수분과 풍부한 영양분 때문에 주변 공기 중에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매우 쉬운 환경이 조성될 수 있습니다. 이는 위생적인 측면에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며 예상치 못한 문제를 야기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심지어 양파 특유의 강렬하고 자극적인 향이 방 안에 오랫동안 머물러 불쾌감을 주거나 다른 음식물의 향이 배어들어 식품의 맛을 변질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양파를 방 안에 두어 공기를 정화하거나 질병을 예방하려 하는 것은 기대하는 효과를 얻기 어려울 뿐만 아니라 위생상으로도 좋지 않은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분명히 인지해야 합니다. 진정한 건강을 위해서는 양파를 올바른 방법으로 직접 섭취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는 점을 꼭 명심해 주셨으면 합니다. 오해를 풀고 과학적인 접근 방식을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양파의 탁월한 효능을 더욱 효과적으로 누리고 신선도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몇 가지 유용한 조리 및 보관 팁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양파의 진정한 가치를 최대한 이끌어내려면 올바른 조리법과 현명한 보관법이 필수적입니다. 첫째, 양파를 조리하기 전에 잠시 실온에 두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양파를 썰고 나서 바로 요리에 사용하기보다는 실온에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잠시 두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 동안 양파의 단면이 공기와 접촉하면서 양파 속에 함유된 유효한 성분들이 산화효소의 작용으로 더욱 활성화되고 매운맛을 내는 휘발성 성분 중 일부가 날아가면서 단맛과 풍미가 더욱 깊어집니다. 마치 고급 와인을 오픈하고 잠시 숨을 쉬게 하는 decanting 과정처럼 말이죠. 이렇게 잠시 숙성된 양파는 맛과 향이 더욱 풍부해질 뿐만 아니라 건강 효능도 한층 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요리의 맛과 영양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둘째, 양파는 건강한 기름에 볶아 먹을 때 영양소 흡수율이 비약적으로 높아집니다. 특히 올리브유, 아보카도 오일과 같은 양질의 식물성 기름에 볶으면 양파 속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지용성 비타민과 다양한 항산화 영양소들의 체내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양파를 caramelizing하여 단맛을 끌어올리거나 다양한 채소와 함께 볶아 건강한 볶음 요리를 만들어 보세요. 카레, 볶음밥, 스튜, 찌개 등 어떤 요리에든 양파를 볶아서 활용하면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기름은 양파의 풍미를 더욱 살려주는 중요한 조연 역할을 합니다. 셋째, 양파는 육류와 함께 섭취할 때 놀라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합니다. 볶은 양파를 돼지고기나 소고기와 같은 육류 요리에 곁들이면 육류의 지방 소화를 돕고 체내 에너지 생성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양파에 함유된 소화효소와 식이섬유는 육류의 소화를 돕고 콜레스테롤 흡수를 저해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또한 양파 특유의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향과 맛은 육류의 잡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풍미를 더하는 데 탁월하여 맛과 건강이라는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불고기, 스테이크, 갈비찜 등 다양한 육류 요리에 양파를 활용해보세요. 다음으로 신선한 양파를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올바른 보관법입니다. 양파를 제대로 보관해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하고 귀한 영양소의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통양파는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망이나 바구니에 담아 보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밀봉된 용기나 비닐봉투에 보관하면 습기가 차서 양파가 쉽게 썩거나 곰팡이가 생길 수 있으므로 피해야 합니다. 망에 담아 걸어두면 공기순환이 원활하여 오랫동안 신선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감자와 함께 보관하면 서로의 숙성을 촉진하여 빨리 상하게 할 수 있으니 양파와 감자는 분리하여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른 양파는 보관이 통양파보다 좀 더 까다로운데요. 자른 양파는 뿌리 부분을 잘라내지 않아야 더 오랫동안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사용하고 남은 양파는 랩으로 단단히 싸거나 밀폐 용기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되도록이면 자른 양파는 공기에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영양소 손실이 커지므로 가능한 한 빠른 시일 내에 모두 섭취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잘게 다진 양파는 냉동 보관하여 필요할 때마다 소량씩 꺼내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파 껍질에 대한 놀라운 재발견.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버리는 양파 껍질에는 알맹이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의 항산화 영양소가 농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퀘르세틴과 같은 플라보노이드 성분은 양파 껍질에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강력한 항염 및 항암 효과를 발휘합니다. 따라서 껍질을 버리지 말고 깨끗하게 여러 번 씻어 육수를 만들 때 사용하거나 말려서 차로 끓여 마시는 등 다양하게 활용해 보세요. 국물 요리에 깊은 맛을 더해줄 뿐만 아니라 건강에 매우 이로운 천연 항산화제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입니다. 양파 껍질 차는 혈액순환 개선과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 섭취 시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과 양파를 썰 때 유용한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에게는 양파 섭취가 주의를 요할 수 있습니다. 특히 간이나 담 기능이 좋지 않은 분들은 양파즙을 장기간 고농도로 복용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과도한 섭취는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항상 적정량을 지키고 특정 질환이 있는 경우 섭취 전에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는 것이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양파를 썰 때마다 흘러내리는 눈물 때문에 고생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양파를 썰기 전에 차가운 물에 천십오 분 정도 잠시 담가두면 껍질을 벗기기 더 쉬워질 뿐만 아니라 매운맛을 내는 휘발성 성분인 프로페닐 설페닐 옥사이드가 물에 일부 용해되거나 휘발되어 눈물을 유발하는 자극이 훨씬 줄어듭니다. 또한 양파를 냉장고에 천오백삼십 분 정도 넣어 차갑게 만든 후 썰면 이 성분의 휘발성이 낮아져 매운맛이 덜해지고 눈물도 훨씬 덜 흘리게 됩니다. 칼날에 레몬즙을 살짝 묻히거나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썰거나 양초를 켜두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양파의 다채로운 건강 효능부터 시작하여 올바른 섭취 및 보관법, 그리고 오랫동안 전해 내려오던 자른 양파 방 효과에 대한 오해와 그 뒤에 숨겨진 과학적 진실까지 실로 다양한 정보를 깊이 있게 알아보았습니다. 양파는 단순히 우리의 식탁을 풍요롭게 하는 매콤달콤한 식재료를 넘어 우리 건강에 놀랍도록 이로운 효능을 선사하는 귀한 천연 보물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이제부터는 양파를 섭취함으로써 그 진정한 효능을 과학적이고 현명하게 누리시고 잘못된 속설이나 미신에 현혹되기보다는 신뢰할 수 있는 과학적인 정보에 기반하여 더욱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제가 전달해드린 내용이 여러분의 식탁과 건강 증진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다음에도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